여러분은 한 번이라도 엄마의 속옷 서랍을 열어본 적이 있으신가요? 작고 낡은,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그 서랍 안에는 당신이 미처 몰랐던 이야기가 담겨 있을지도 모릅니다. 나는 엄마를 배려한다고 생각했어요. 좋은 영양제 챙겨드리고 예쁜 옷도 사드리고. 그런데 유독 그 속옷 서랍만큼은 삼십 년 전 기억에 멈춰 있었죠. 작년에 엄마 생신에 란제리를 선물했어요. 엄마도 여성인데 이런 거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하면서. 하지만 그 예쁜 속옷은 아직도 비닐 안에 들어있었어요. 서랍 안쪽 깊숙이 내가 모르는 브랜드의 요실금 팬티가 몇 장 있더라고요. 어, 왜 말 안 했지? 라는 생각보다 아, 엄마가 이미 적응하고 계셨구나 싶었어요. 엄마는 말하셨어요. 괜찮아. 불편하지는 않아. 오래 쓰던 거야. 그 짧은 말 속에 무언의 체념과 자존심이 섞여 있었어요. 요실금은 병이 아니에요. 단지 삶의 조건이 조금 달라졌을 뿐이죠. 그런데 그 조건을 위한 속옷은 왜 꼭 숨겨져야만 할까요? 요즘은 팬티처럼 얇고 예쁜 요실금 속옷도 많아요. 엄마에게 당당하게 권해드릴 수 있는 제품이죠. 딸의 역할은 병을 치료하는 게 아니라 그 병 때문에 엄마가 작아지지 않도록 지켜드리는 것 아닐까요? 오늘 밤 엄마의 속옷 서랍을 한번 열어보세요. 그리고 조심스럽게 작지만 단단한 배려를 건네보세요. 그게 진짜 효도일지 몰라요. 이 채널은 누군가의 엄마를 위한 작지만 진심 어린 배려로 만들어졌습니다.